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 추천 TV 김현식입니다. 자, 오늘 제가 목 상태가 좋지가 않아서 오디오가 매끄럽지 않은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일동제약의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 왜 기관의 관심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9월 고용량 데이터가 왜 변곡점인지 쉽고 명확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주가 강세의 핵심 배경은 임상 데이터 발표의 기대감입니다. 자, 현재까지 공개된 일상 데이터의 중대한 이상 반응이나 간 독성, 투약 중단 보고가 없었다는 점, 바로 부작용이 없다는 점이 부각이 되고 있죠. 경구 GLP-1의 경쟁의 심판 기준이 내약성과 그 중단율로 이동하는 가운데 이 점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바이킹 테라퓨틱스의 사례로도 확실히 입증이 되었죠. 그리고 두 번째, 가격의 경쟁력입니다. 회사 측 코멘트를 하면 상업화 시에 기존 약 대비 크게 낮은 가격인 10분의 1 정도의 목표 가능성이 거론이 됩니다. 효과가 유사하거나 일정 수준만 확보가 돼도 가격과 편의성의 조합은 실제 시장의 침투력에서 강한 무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는 부작용의 부담이 낮고 가격이 싸다. 자, 이 점이 기관들의 매수 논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연일 기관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특히 사모펀드나 연기금, 투신들도 여러 기관들이 연일 매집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겠습니다. 외국인이 차익 실현에도 수급이 단단했던 이유가 바로 기관들의 기대감 때문에 상승 탄력을 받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기관들이 왜 매수를 하고 있느냐? 일단 계속 말씀드리는 부작용이 적고, 자, 그리고 거기 가격까지 경쟁력이 있다. 이것은 상용화 시에 처방 지속률을 기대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경구 포맷 자체의 시장성입니다. 자, 주사제의 냉장 보관, 그리고 주사의 공포, 투약의 번거로움을 실사용에서 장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알약은 생활에 쉽게 스며들기가 좋은 거죠. 세 번째, 자, 9월 데이터와 금리 인하 사이클 기대와 맞물린 바이오 섹터의 rebalancing입니다. 현재 AI의 종목들은 과열되어 있어서 고평가된 종목들이 많이 조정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이 시기에 이미 바닥에 있는 헬스케어나 바이오 업종들이 시장의 공백을 메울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초기 소규모에서 보인 깨끗한 내약성이 대규모 장기에서도 재현될 수 있다는 기대감에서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주주님도 잘 아시겠지만 현재 일동제약의 비만 치료제 중간 데이터에서 50mg의 저용량군은 체중 감량 효과가 약 5%대였고 100mg은 평균 6.9%, 최대 11.9%까지 체중 감량 효과를 보였습니다. 자, 저중용량군에서 투약 중단 및 간독성 사례가 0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식이 영향에서 자유롭고 복용 시간에 대한 제약이 없어서 순응도 면에서 굉장히 큰 장점이 되고 있죠. 자, 200ml 고용량 관전 포인트는 만약에 10% 그 이상대 체중 감량이 부작용 없이 재현이 된다면은 과연 일동제약은 게임 체인저로서 탈바꿈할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효능이 기대에 못 미치거나 위장관계 부작용이나 중단율이 올라간다면은 단기 주가가 변동성이 커지게 되겠죠. 자, 핵심은 비만 치료제 전쟁의 승패는 효능과 그리고 내약성, 그리고 순응도 이 3박자입니다. 지금까지 부작용이나 순응도 신호가 좋았으므로 9월에는 고용량에서 어느 정도 scale-up이 기대가 되겠습니다. 자, 현재 상용화되어 있는 주사제, 그러니까 위고비랑 마운자로를 보면은 감량 효과는 15% 그리고 22.5%로 장기 감량폭에서 우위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금도 말씀드린 것처럼 주사제의 부담감, 그리고 부작용의 위험, 휴대의 불편함 등이 실사용에 큰 단점이 될 수가 있으며, 최근 바이킹 테라퓨틱스의 쇼크로 인해서 내약성에 대한 시장의 눈높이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동제약의 비만 치료제는 저분자 경구 타입으로 제조나 보관 그리고 공급면에서 큰 메리트가 잠재되어 있습니다. 초기 내약성 신호에서 굉장히 깔끔했고 식이 영향이 자유로우며 복용의 편의성과 순응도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격의 경쟁력도 10분의 1 수준으로 상업화 시에 시장 침투력 핵심의 변수가 되겠습니다. 정리하자면은 일동제약은 부작용이 적거나 없으며 가격 경쟁력이나 복용의 편의성에서 굉장히 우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경구제 핵심 가치를 이미 초기 데이터에서 보여줬습니다. 이제 9월 고용량 결과가 효능 scale-up을 증명해 주느냐, 이게 다음 챕터의 문턱이 되겠습니다. 과연 이번 임상에서 결과가 좋게 나온다면은 주가가 현재 2만원 초중반에 형성이 되고 있는데 임상 성공 시에는 10만원대까지 가능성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과거 코로나 당시 7만 9천원대를 과연 넘길 수 있느냐가 심리적 기준점으로 언급이 됩니다. 기업 가치는 세계적인 글로벌 비만약 회사로 거듭이 나며 기술 이전 러브콜이 쏟아지게 될 것입니다. 파월의 연설에서 금리 인하의 방향에 무게를 실으면서 바이오나 헬스케어 업종은 하반기에 많은 주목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벤트 러시가 8월이나 9월 그리고 하반기를 지나서 내년 상반기까지 임상 발표나 학회 등등 일정이 많이 있습니다. 데이터를 동반한 뉴스가 가장 강한 상승의 트리거가 될 수 있으며 일동제약도 9월 고용량 데이터 발표 시에 결과가 좋게 나온다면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은 유료가 절대 아니고 전부 무료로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 그리고 여러 유의미한 뉴스들도 간추려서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추천드린 종목이 전부 바로바로 상승을 해서 수익이 나거나 하진 않겠죠.
하지만 높은 확률로 수익 가능한 종목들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적어도 주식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라거나 하루 종일 차트만 보기 힘드신 분들 들어오셔서 이 텔레그램은 과거 메시지들도 전부 보실 수 있으니 정말로 수익 나는 종목을 추천해 주는 건지 확인도 해보시고 제가 드린 종목들 평소에 관심이 있던 거라면은 추천드리는 이유들도 같이 말씀을 드리니 참고하셔서 정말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텔레그램 입장 링크가 있고 이 링크만 누르시면 바로 입장이 됩니다. 전부 무료로 운영이 되며 수익 나는 종목들이나 여러 유의미한 정보들 전략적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 유망 종목들로 수익 나는 성공 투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다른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기는 종목 추천TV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